Ooh, yeah, yeah. Honey bunny, why are you walking away? Baby, lost your tongue somewhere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빡배낭입니다. 이 동계 시즌이 돌아왔잖아요. 동계 시즌에 이제 빡배낭에는 가방에는 뭐가 들어가 있나, 가방 털기를 좀 할 겁니다. 어떤 장비를 가지고 이제 백패킹 하나 샅샅이 한번 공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이제 가방은 미스테리랜치 팔십삼 리터, 가을이나 이제 겨울에 주력으로 쓰는 상품이고요. 제가 하나하나 이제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제 패킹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풀어요. 돌돌돌. 중간중간에 이제 패킹을 하면서 어, 저만의 방식대로 이제 패킹하는 방식을 소개를 좀 시켜 드릴게요. 팔십삼 리터이고요. 자, 제일 밑에는 가벼운 거부터 역순으로 이제 넣, 넣어요. 이제 점점 올라오면서 이제 무거운 걸 넣는데, 제일 밑에는 이제 침낭을 넣습니다. 침낭에는 발란드레 토르 제품이고요. 동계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제일 밑으로 놓고 깊숙이 때려 넣어요. 여기다가 제가 이제 에어매트를 넣는데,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넣으면은 공간이 또 많이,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패킹하기도 좀 힘들어요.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풀어요. 돌돌돌 이렇게 푼 상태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풀어요. 풀고 넣습니다. 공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생기거든요. 생기면은 이제 제가 이제 넣고 있는 우모복을 넣어요. 지금 이 우모복 지금 추워서 조금 입고 있는데, 이 제품은 랩 익스페디션 클래식 패딩이라는 자켓입니다. 이걸 넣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모복 바지, 이 제품은 랩 아르곤 팬츠라는 제품이에요. 아무래도 벗어서 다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것 좀 넣겠습니다. 벗어서 상의 벗었습니다. 우모복 상의 넣고요. 더 깊숙이 넣으려면은 이제 발로 밀어도 되는데, 지금 일단은 손으로. 자, 우모 바지. 자, 이제 텐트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텐트를 제일 위에다 넣습니다. 뭐 넣냐면 이제 디팩. 저는 이제 디팩을 대신 발열 가방을 넣습니다. 이제 비하식으로 산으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. 그 남은 공간을 텐트를 넣어요. 텐트를 넣을 때 이 디팩을 사용합니다. 때려 넣기도 편하고 뭐 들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해요. 자, 이러면은 얼추 패킹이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만 해도 일단 각이 나오죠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내 가방 진짜 이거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가방이에요. 잘 쓰고 있어요. 그냥 뭐 더 넣을 거, 제가 먹다 남은 쓰레기는 꼭 가져가고요. 어제도 수육 먹다가 겉절이에다가 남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밀봉하고 다시 챙겼다. 모든 가방이 마찬가지지만 각이 이뻐야 돼요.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백패커는 뭐다? 간지다. 제 크록스, 이거는 이제 겨울용으로 들고 다니는데, 여러분들 이제 부티 아시잖아요. 제가 그걸 안 들고 다녀요. 너무 불편하기도 하고, 오히려 두꺼운 양말을 신고 크록스 신발을 겨울용으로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.
그래서 각을 잡아주고요. 이걸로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자, 이렇게 이러면 얼추 이제 각이 나오고요. 자, 이 뒤에는 뭐 넣냐면은 이제 보온병, 써모스 거 보온병 넣고요. 오늘 처음 사용했는데
와, 연기 보이시나요?
괜찮네요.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가볍습니다. 자, 이 정도 어느 정도 각이 나왔죠? 가지고 텐션 주고 끈 조절한 다음에 끈 넣은 다음에 텐션을 앞으로 딱 각을 이쁘게, 안 이쁘네? 자, 일단 잡아주고요. 앞 주머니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헬리녹스 케어 원이고요. 한 컬러. 한쪽에는 폴대. 베른 테이블을 원래 가방 안에다 넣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베른 테이블 넣고 그 다음에 폴대 넣고 이러면은 끝난 것 같아요. 자, 폴대. 폴대란다. 스틱, 스틱. 여기서 하나 또 저만의 방식을 보여드리면은 이 끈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 안으로 이렇게 넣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스틱이 잃어버릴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당겨주고 밑에도 안전하게 넣어주고, 자, 아샤! 탄탄하게. 이러면은 절대 누가 훔쳐가거나 떨어지지 않아요. 자, 이런 뭐 소품들은 이렇게 걸어주고, 그렇죠? 된 것 같죠? 자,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다음에 뵐게요.